쟤는 사태 심각성도 몰라. 내가 계속 죽는데 왜 자꾸 뒤지는데. 나 아무것도 없고 나 신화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완전 최약체인데요. 거기서 초보 저가 예, 저 개, 나 이거 하나 뽑았는데 열받네. 갑자기 여기 계속 튀어나오네. 개빡치네 진짜. 열, 열받네. 어우 진짜. 지나가다 똥이나 밟아라. 뽑기야 뽑기. 십만 원짜리로 가자. 이것저것 노리고 세 개 한번 어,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또 선택이야. 세 개를 한 번에 누를까? 하나씩 누를까? 세 개를 한 번씩 누를까? 아, 한 번에 누를까? 간다! 한 방 간다! 인생 한 방인데 한 방으로 산 거 한 방으로 가자! 제발! 아씨, 여기서 보라색이 나와 또? 우와, 잠깐만. 열두 개 깠지 내가. 백이십만 원치 깠지. 백이십만 원 마이너스 영비 한 개, 전설 변신 확정권 한 개. 어, 잠깐만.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지금 이득인가? 나 왜 이렇게 찔끔찔끔 이득 보는 거지? 흐름 끊기기 전에 가. 고! 바로 간다, 다시. 쓰리, 투, 원, 고! 아, 진짜. 십만 원 마이너스. 자, 제발 좀 주세요. 바로 갑니다. 흐름 끊기지 않게. 제발! 와! 빨간색이다! 아! 아! 제발! 와, 나 진짜, 나 로스트시티제로 시작하고 나서 팬덤박스에서 빨간색 처음 받아봐. 보라색 이 이상으로. 제발! 뭐야, 뭐야. 일단 변신 소환권 두, 두 개 더. 전설 제작 방어구! 나이스! 나도 드디어 전설 방어구다, 씨. 전설 무기 아니라서 다행이다, 씨. 전설 방어구다, 나도. 나 전설 무기가 없거든. 무기 말고. 전설이 하나도 없어. 무기 빼고는 나 전설이 하나도 없고 희귀에다가 일반템에다가 이렇게 있어. 아. 어, 보라색이야, 여기서? 와! 전설 변신 확정권까지 하나 더 가져갑니다! 나 변신이 없어, 오빠. 나 그럼 try 할 수 있어. 오빠, 나 변신, 나 지금 도전, 도전할 수 있잖아. Go! 아. 살려줘, 미스킹이다. 살려줘! 미스킹 나왔다! <laughs> 안 돼! 오빠 저리로 가! 아, 수상 오빠 저리로 가라고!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안 돼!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일 인분 했어. 어, 내가 어, 수상 오빠 얼굴로 끌었잖아. 왠지 알아? 내가 맛집이라 그래. 내 동네 북이거든. 아, 아파. 아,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? 나 몹사당, 아, 몹사당했어, 몹사당했어. 짠하다, 몸살하지. <laughs> 아, 몹사당하겠다. 아, 제발 살려주세요. 몸, 몸, 몸님들. 몸 여러분들, 죄송해요. 아씨! 아, 죄송해요, 몸 여러분들. 아, 자꾸. 그래도 오늘 전설방어구 하나 먹었잖아. 맞아, 맞아. 아, 전설방어구 하나 먹었지. 저기서 뭐가 나와야 돼? 도망이라도 빨리 가야 돼? 갑바나 장갑? 알았어. 간다. 제발! 장갑 나왔다! 장갑 나왔어! 근데 이거 몇 티어야? 야, 나, 나 하나밖에 없어. 전설 부위가. <laughs> 초보 저 가, 이, 이 쿠마 오빠 장갑 있냐고 물어보고 나 하나도 없는데, 어, 저 개, 개, 아, 저 욕이 진짜 여기까지 나오네요. 지금 안 그래도 뒤져가지고 열받아 뒤지겠는데요. 저번에 반지도 지가 어? 좋은 거 갖고 간다고, 어? 지가 다 갖고 가놓고서. 쟤는 사태 심각성도 몰라. 내가 계속 죽는데 왜 자꾸 뒤지는데. 나 아무것도 없고 나 신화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완전 최약체인데, 어? 거기서 어? 나 이거 하나 뽑았는데 열받네. 갑자기 여기 계속 튀어나오네. 진짜 재밌, 재밌다 이거지. 나도 재밌게 싸우고 싶은데, 어? 나 저희가 저렇게 싸우고 싶어. 전투 계속 하고 싶다고. 나는 뭐랬는지 알아? 나보고 영웅 같은 거 우리 다 맞췄으니까 너도 네가 알아서 맞춰. 이래 이래놓고서 지, 어, 지는 일 티어 가, 갖고 가놓고서 반지. 개빡치네 진짜. 열, 열받네. 어우 진짜. 지나가다 똥이나 밟아라. 칠! 사, 씨. 저 개, 저거 진짜 열받네 진짜. 씨. 양계치 신화 없는 찐따한테. 야, 뭐야! 나 혈타 온다 진짜. 아, 열받아. 아. 방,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.